아, 동무님들 주말 잘 보내셨죠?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, 월요일입니다. 아침이 아니고. <laughs> 아, 타지방은 오늘 너무 더웠대요. 너무 더웠는데 여기는 뭐 춥지도 덥지도 않은 아주 약간 쌀쌀한, 어, 해가 지니까 좀 쌀쌀한 기운이 돌아가지고 반팔이 조금 무색해지더라고요. 이럴 때 조심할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. 감기 조심하십시오. 아, 김난영 씨 가인 들으면서 소리방송 문을 열겠습니다. 아, 직책이 무섭긴 무섭나 봅니다. 그죠? 우리 불량감자님 방송팀장으로 임명되시더니까 뭐 방, 지금 뭐 책임을 다하고자 일찍 일찍 들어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부담 갖지는 마세요. <laughs> 우리 삼육오 정크로장님, 음, 반갑습니다. 단오교양 가십니까? 저도 가고 싶은데. 아, 칠십 대 후반의 시골 목사님이 그 십 대 시절, 어, 아마 그 기차를 타고 아마 그 통학을 하셨나 봐요. 근데 육십일 년 만에 사 개월 동안 무임승차를 하셨대요. 그래서 육십일 년 만에 그 돈을 뭐 부가가치세까지 뭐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환급을 해가지고 보니까 삼십육만 육천 원이었대요. 변상을 했다고 합니다. 그 사, 어, 사람이라는 게 이제 알게 모르게 참 다 잘못을, 죄를 짓고 살아요. 뭐 내가 알고 짓든 모르고 짓든 간에 대부분의 평범한 시민들은 다 모르고 짓는 죄가 참 많고, 뭐 정말 그 아주 범죄자들은 뭐 알고 짓겠지만 보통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무수하게 많은 죄를 짓고 삽니다. 근데 우리가 입으로 짓는 죄가 제일 크대요. 그 다른 죄는 뭐 한 대 확 때렸거나 뭐 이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고 이러는데 정말 말로써 지은 죄는 그 상대편에서, 음, 상대편을 받은 사람이 그 상처는 지워지지가 않는다고 합니다. 그 이렇게 무임승차를 하신 분들은 나 혼자만의 죄로 내 가슴만 괴로워요. 아, 내가 예전에 그렇게 정말 그 나쁜 짓을 했구나라고 괴로워서 이렇게 이분처럼 음, 돈으로 환급을 해서 마지막 가는 길에 나가 깨끗이 마음을 씻고 가겠노라라고 해서 해놓으시면 그만이지만 이, 입으로 짓는 죄는 나 혼자 짓는 게 아니라 상대편이 분명히 상처받는 사람이 상대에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고부간의 갈등이 가장 심했던 이게 입으로 짓는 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음, 정말 그 시어른들이 뭐 별 생각 없이 한 말인데, 아, 그 며느리 쪽에서는 약간 그 좀 소, 뭐라 그러나 좀 약자라고 생각이 들다 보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상처가 돼가지고 그게 뭐 잊어지지 않아가지고 아, 한이 되고 한이 되고 <laughs> 그런 게 아닌가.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말은 조심해서 음, 정말 한마디 뱉을 때 세 번 생각해보고 아, 뱉으라 그러는데 정말 쉽진 않아요. 그리고 사람이 그 예전 왜 이미지 갖고 계속 평가하는 거는 정말 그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같아요. 뭐 한 오 년 전, 십 년 전에 내가 알고 있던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다라는 그 편견 때문에 뭐 죽을 때까지 그 사람은 그런 나고 그 그런 사람으로 평가가 돼서 갑니다. 근데 사람이 늘 변해요. 마음도 늘 변하고 물론 좋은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변하려고 애를 쓰죠. 대다수 사람들은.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, 예전에 뭐 예, 속된 말로 예를 들어서 싸가지가 없던 사람도 세월이 지나면서 또 많은 인생 분파를 겪으면서 정말 제대로 된 사람으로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한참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예전에 그 모습으로 그 사람은 항상 그런 사람이야 라고 우리가 그 생각하고 있잖아요. 이만큼 그 나쁜 이미지는 굉장히 오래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어, 그 입으로 짓는 죄는 짓지 말고 또 사람도 예전에 한 단면만 보고 그 사람을 전체를 평가하지는 어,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늘 합니다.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을 그 어떤 편견은 좀 깨버리고 그리고 또 단점까지도 사실 친구들 그렇잖아요. 저 친구는 이런 점이 나쁜 점인데 그 나쁜 점만 갖다가 자꾸 집으면 친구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우리가 친구라는 거는 좋은 점을 보기 때문에 친구가 되는 거지. 분명히 친구한테 나쁜 점도 있지만 나한테 좋은 점이 내 눈에는 먼저 그렇기 때문에 내 친구가 되듯이 모든 사람들도 우리가 보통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음, 늘 한 단면이겠지라는 생각으로 대하면은 아마 사람 관계가 참 좋은 관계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. 조관우 씨의 찻집의 고독.
감사합니다. 정말 제가 목은 많이 쉬었어요.